Good morning, ladies and gentlemen. Welcome on board. 안녕하세요. 하늘여행자 수지입니다. 이렇게 다시 만나게 돼서 정말 반갑고요. 제가 저번에 비행기가 뜨는 원리, 양력에 대해서 설명을 한 동영상이 있는데 거기에 많은 분들께서 밑에 코멘트에다가 winglet에 대해서 설명해주세요. 도대체 winglet이 왜 있는 건가요? 하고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 winglet에 대해서, winglet의 원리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합니다. 먼저 winglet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할게요. Winglet은 비행기의 끝부분이 이렇게 위쪽으로 꺾여 있는 부분, 이 부분을 winglet이라고 하거든요. 사진 보여드릴게요. 바로 이 아이들이 winglet입니다. 그러면 왜 도대체 이 winglet이 있는지 아마 궁금하실 거예요. 뭐든지 어떤 게 있으면 그 이유가 있겠죠. 이 winglet을 설치한 이유는 바로 fuel saving을 위해서인데요. 석유 연료비 절감. 보잉 칠백삼십칠 칠백 같은 경우에는 일 년에 무려 십만 갤런의 fuel을 saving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어마어마하죠? 바로 이 조그마한 winglet을 wing 끝에다가 이렇게 설치함으로 인해서 전체 석유 fuel cost의 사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를 절감할 수 있다고 해요. 항공사에서 전체 expense에서 가장 많이 차지하는 부분이 바로 fuel이에요. 그래서 항공사에서는 어떻게든 이 fuel을 절감하려고 노력을 하는데요. 물론 처음 비행기를 구매할 때 이 winglet이 설치된 비행기가 비용이 좀 더 비싸긴 하겠지만 멀리 장기간을 봤을 때 매년마다 석유 cost fuel 절감을 할 수 있으니까 결국에는 이득이 되겠죠. 자, 그럼 거두절미하고 이 winglet이 어떤 원리에 의해서 fuel saving을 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. 제가 저번에 lift를 설명할 때 베르누이의 법칙에 대해서 잠깐 설명한 적이 있었는데 혹시 기억하시나요? 베르누이의 법칙은 바로 이거예요. 흐르는 공기의 속도가 빨라지면 그 속도가 빨라진 부분은 압력이 감소한다 라는 법칙인데요. 제가 저번 동영상에 베르누이의 법칙을 굉장히 간단하게 설명하고 넘어갔었는데 그래서 오늘 조금 더 베르누이의 법칙에 대해서 보충 설명을 할게요. 여러분, 물 수도꼭지에다가 우리 고무 호스 이렇게 연결해서 어, 물 틀잖아요. 그 고무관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호스를. 이 굵기가 일정한 고무 호스가 있는데 한 부분만 굵기가 좁아졌다고 칩시다. 그래서 그림을 그려보면 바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.
고무 호스관 같은 건데요. 원래 이렇게 굵기가 일정한데 한 부분만 이렇게 좁아져 있는 관이 있다고 칩시다. 베르누이 아저씨가 이 이상한 관을 만들었어요. 이 좁아진 관. 그리고 이거를 venturi라고 불러요. 이런 상황에서 공기를 아니면 물을, 우리는 비행기를 얘기하니까 공기를 얘기할게요. 공기를 일정한 속도로 이렇게 보내고 있어요. 그래서 이 공기를 일정한 속도로 보내는데 여기 이렇게 관이 좁아졌잖아요. 그래서 그 아저씨가 발견한 게 여기는 공기가 속도가 빨라져요. 아무래도 같은 양을 계속 보내는데 고-, 좁아졌으니까 빨리 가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빨라지겠죠? 그리고 베르누이 아저씨가 여기를 기압을 재봤더니, 압력을 재봤더니 여기보다 여기가 압력이 더 낮아진 거를 발견을 했어요. 그래서 생긴 게 베르누이의 법칙입니다. 공기가 일정한 속도로 가고 있다가 벤추리 관을 만나면 이 벤추리 과-, 좁아진 관 때문에 공기의 속도가 빨라지게 되고요. 이 속도가 빨라진 부분은 압력이 낮아진다라는, 바로 이게 베르누이의 법칙입니다. 그럼 이걸 wing한테 적용을 해볼게요. 벤추리를 반절로 저어볼게요. 짜잔! 그러면 여러분 이제 wing이 혹시 보이시나요? 제가 벤추리를 사용해서 wing을 그려볼게요.
I like gold one. I don't know if you can see it or not.
이 벤추리를 반절로 자른 부분이 wing과 모양이 비슷하잖아요. 그래서 이걸 보면 이제 베르누이 법칙이 wing에 어떻게 작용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. 공기가 이렇게 흐르잖아요. 여기는 공기 속도가 빨라진다고 했죠. 그래서 여기 wing 위쪽 부분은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압력이 낮아져서 low pressure가 형성이 되고요. 그리고 이 wing의 밑부분은 상대적으로 여기보다 높은 high pressure가 형성이 됩니다. 그래서 공기는 항상 high pressure에서 low pressure로 가려는 성향이 있어요. 성향? 성향? 그래서 이 high pressure에서 low pressure로 가려는 성향 때문에 공기가 얘 wing을 밀게 되고 그래서 lift가 형성이 됩니다. 그게 제가 저번에 설명한 베르누이의 법칙, 양력의 원리예요. 그럼 이제 이 베르누이의 법칙을 이용해서 winglet을 설명해 볼게요. 얘 이름을 지어주려고 하는데 여러분 이 아이의 이름을 뭐라, 뭐라고 지어줄까요? 여러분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꼭 밑에 커멘트 남겨주세요. 아시겠죠?